난시는 눈에 들어온 빛이 망막의 한 점에 정확히 맺히지 못하고 여러 곳에 흩어져 상이 흐릿하게 보이는 시력 이상이에요. 마치 초점이 맞지 않는 카메라로 사진을 찍는 것과 비슷하답니다. 그래서 멀리 있는 간판이 겹쳐 보이거나 작은 글씨가 번져 보이죠. 밤에는 빛이 번져서 운전하기 어렵습니다. 난시는 주로 우리 눈의 각막이나 수정체 표면이 완벽한 구형이 아니라 마치 럭비공처럼 찌그러져서 발생해요. 유전적인 요인이나 눈을 비비는 습관 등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답니다. 난시는 흔히 근시나 원시와 함께 나타나는데 교정하지 않으면 눈의 피로가 심해지고 두통이나 집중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난시는 안경과 콘택트렌즈 등으로 충분히 교정 가능해요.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검사와 전문적인 진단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